안녕하세요. 우리가 이제 욕구사정까지 모두 다 작성을 했다. 그러면 이제는 마지막으로 급여 제공 계획서를 수립을 하셔야 되세요. 급여 제공 계획은 마찬가지로 수급자 상태에 맞는 급여 제공 계획을 작성하였는지, 그리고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와 욕구사정, 낙상평가, 욕창평가, 인지기능 검사를 급여 제공 계획에 반영을 하였는지, 이러한 내용으로 지표가 구성이 되어 있고 배점이 무려 사 점으로 아주 중요한 문서이고, 이 내용도 계획을 수립하고 땡이 아니라 매연 일 회, 신규 수급자 어르신 같은 경우는 급여 개시일 날짜까지로, 원래 계속적으로 이용을 중이셨던 어르신이라면 연 일 회 작성하였는지 확인을 합니다. 기준 이 번을 보시면 욕구사정, 낙상평가, 각종 검사는 급여 제공 계획 전에 실시해야 인정을 한다고 되어 있어요. 이 내용은 순서대로 우리가 보면 욕구사정이 먼저고 그 다음 급여 제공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언급을 해드렸던 내용처럼 욕구사정 내용도 반영이 되어야 하고, 공단에서 어르신에게 제공되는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도 같이 반영, 반영이 된 급여 제공 계획서가 우리는 필요하고 연 일 회 작성이 되었는지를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평가 방법은 전에는 기록만 있었는데 현재는 이제 전산 내용까지 확인을 하기 때문에 전산으로 꼭 통보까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십니다. 그럼 이제 급여 제공 계획을 어떻게 우리가 작성을 해야 하는지 굉장히 뭐 많은 내용들 영상을 보시고 자료를 보시고 공부를 하시겠지만, 어떤 데서는 그냥 간결하게 간추리면 된다. 어떤 데에서는 필요한 서비스를 얘기를 해야 된다. 어떤 데에서는 급여 제공 계획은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 중심이기 때문에 다른 것을 언급을 해야 된다. 여러 가지 의견으로 좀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시문도 같이 작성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우선은 지금 저랑 같은 화면을 보실 때 좌측은 올바르게 작성한 것, 우측은 잘못된 작성 예시로 선생님들께서 구분을 하시면서 비교하시면 되시는데, 우선은 제가 아까 처음 언급을 했던 이 작성일은 아까 욕구사정보다 더 뒤로 가시면 안 되고 욕구사정 날짜 이후, 그리고 아니면 욕구사정과 당일로 작성을 꼭 해주셔야 되고, 신규 수급자 어르신 같은 경우는 급여 개시일까지로 작성일은 꼭 주의해 주시고요.
우리가 우선은 세부 목표와 필요 내용, 그리고 세부 제공 내용, 횟수, 시간 이렇게 작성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전반적으로 보면 이 내용은 결국은 우리가 욕구사정 작성 결과 이 어르신이 지금 어떤 상태 기능이고 어떤 서비스가 필요한지를 모두 파악을 했을 때 그걸 반영할 수 있는 플랜으로 보시면 되세요. 근데 장기요양 세부 목표를 제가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면 세부 목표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제 내가 그냥 어떻게 서비스를 제공할지 목표를 작성을 하면 될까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우측 잘못된 예시처럼 작성을 하실 거예요. 해당 어르신에게 내가 이렇게 할 거다. 이동 도움 드릴 거다. 프로그램 제공할 거다. 유의하여 관찰할 거다. 이런 형태로 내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거다라는 중심으로 작성이 이루어지는데 이것은 적합하지 않은 문서입니다. 그러면 올바른 작성 방법으로 볼게요. 이 어르신에게 이 내용을 필요로 하고 우리가 이렇게 세부 제공 내용을 작성을 해서 어르신에게 서비스를 제공을 했을 때 이 어르신 수급자 중심으로의 기대 효과를 저희가 기대적, 기대를 할 수 있는 목표를 수급자 중심으로 작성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옷 준비를 하고 몸을 씻겨드리는 거랑 뭐 손, 발톱 깎기를 제공을 해드렸을 때 자존감을 향상시킬 수 있고 청결 상태 유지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이동 지시 및 지켜보기를 할 때 이동 능력 향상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인지활동형 프로그램 제공을 할 때 잔존 능력 개발을 할 수가 있고 정서적 안정감을 통한 생활 의욕 향상, 삶의 질의 향상, 증상 완화, 질병 예방 이런 내용처럼 수급자 중심으로 우리가 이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어떤 효과를 반영할 수 있을지를 수급자 중심으로 작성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왜 인지활동형 프로그램은 이렇게 색깔을 칠해놨을까요? 인지활동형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오 등급 어르신, 인지지원 등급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관리자 계획하에 매일 출석을 하실 때마다 일 회 육십 분 이상 프로그램을 제공받으셔야 하는데 그 내용을, 그 지침을 반영하기 위해서 일, 일 회 육십 분을 의무적으로 제가 넣어놨습니다. 이 어르신은 오 등급 어르신이라고 제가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을 했고, 만약에 오 등급이 아니신 어르신이다. 그러면 아마 인지활동형 프로그램 외에 실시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해당 어르신들은 그 내용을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내용을 인지활동 프로그램은 대부분 모든 기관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일, 일 회 육십 분으로 고정을 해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작성을 할 때 유의를 해야 되는 부분은 우리가 횟수를 작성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횟수를 그냥 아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무 때나 해야지 하시면서 필요시로 모든 날짜를 다, 모든 서비스를 다 도배를 해 놓으시거나 너무 실제적과 좀 다르게 편성이 되면 그것 또한 잘못된 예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적절하게 필요시에 대한 내용은 필요시로 언급을 해주되 정말 우리가 이 어르신에게 정기적으로 어떤 횟수로 작성을 할 수 있는지는 한번 선생님들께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너무 필요시로 도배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세부 목표는 정확하게 아까 올바른 예시로 작성을 했다면 이제는 세부 제공 내용을 보실 차례예요. 우리가 시스템, 롱텀 시스템에 접속을 하셔서 급여 제공 계획서 프로그램으로 메뉴로 들어가 보면 장기요양 필요 내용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런 내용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자동으로 생성된 내용 중에 사실 우리가 이 어르신에게 해당되지 않은 서비스, 우리가 진행하지 않고 있는 사업의 서비스가 같이 기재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만약에 우리는 원예 활동을 하지 않는데 원예 활동은 여기에 이제 포괄적인 내용으로 예시로 샘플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동 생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문제가 될 거는 없으세요. 하지만 항상 공단 입장에서는 실제 이 어르신에게 제공되는 내용을 수립할 수 있게 세부 제공 내용을 작성할 수 있도록 수기 내용 작성이라고 탭이 따로 있으실 거기 때문에 수기 내용 작성으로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해당 기관에서 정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해당되는 서비스 내용을 직접 수정하여 작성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예시로 하나 볼게요. 약복용 및 인슐린 주사 목표에 따라서 세부 제공 내용이 우측 공단에서 자동 생성되는 내용은 자가주사, 외용제 도포, 주사 준비, 투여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어르신은 경구약만 복용 중이시고 그 외 서비스 간호처치는 필요가 없으신 어르신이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은 내용은 모두 제외했고 경구약 투약 및 도움만 제가 작성을 따로 해놓은 모습입니다.
또 한 가지를 제가 살펴보면 신체, 신체 인지기능 향상 프로그램도 여기에는 회상훈련, 음악활동도, 영화감상 등도 모두 작성이 되어 있지만 우리는 신체 인지기능 향상 프로그램으로 요것만 할 거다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대표적으로 하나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시고, 사회적응 훈련으로 매 외부 활동을 우리는 크게 안 할 건데요 라고 하시면 내부 내용으로 하나를 따로 분리해서 작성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마지막으로 종합의견 칸인데요. 종합의견이 굉장히 많이들 어려워하세요. 어떤 내용을, 위의 내용을 내가 하나하나 다 서술을 해야 하나, 아니면 공단에서 제공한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와 다른 내용만 내가 구체적으로 다 서술을 해야 하나, 어떤 방향으로 작성을 해야 되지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또 그리고 공단에서도 권장하는 방법은 이렇게 네 가지 분류로 작성을 권하고 있어요. 한 가지는 우리 어르신의 주요 기능 상태를 서술을 하시는 거예요. 이 어르신 신체 상태는 어떻고, 현재 욕창은 어떻고, 그리고 인지 상태는 어떻고, 그리고 평소 모습은 어떻고, 주요 기능 상태를 전체적으로 서술을 하고 이 기능 상태에 따라서 우리 기관에서 서비스 제공 방향을 결정을 하는 부분인 거예요. 해당 어르신은 인지저하가 되었기 때문에 인지활동 프로그램을 우리는 제공을 할 거고, 우울함이 있어 말벗 서비스 제공할 거고, 신체 기능 상태는 양호하지만 낙상 위험이 높다고 하니, 어, 이동시 관찰을 할 거고, 아니면 외로 뭐 가족분들의 고충이 있기 때문에 치매 행동 변화 대처 등과 보호자에 대한 교육 및 자원 연계를 진행하겠다라는 방향을 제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와 다른 내용을 서술을 하셔야 되는데, 왜냐면 우리가 아까 첫 번째 지표를 보셨을 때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 내용을 반영하라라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반영을 하지 않았거나 틀린 부분이 있거나 추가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내용을 여기다가 따로 분리를 해서 작성을 하시면 한눈에 아, 이래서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와 현재 급여제공 계획서가 다르구나를 평가자분들이 한눈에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시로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에서는 주 사 회 여섯 시간 이상 여덟 시간 미만 이용 계획으로 되어 있으나 어떠한 사유 때문에 주 오 회 여덟 시간 이상 열 시간 미만 희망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세웠다. 그리고 두 번째, 표장에서는 청소 및 주변 정돈이 작성이 되어 있으나 동거가족 가정 내 청소와 빨래 등 가사 지원은 모든 도움을 드리고 있고 현재 주야간보호에서는 제공될 수 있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제외하고 작성함. 왜 계획서에는 이렇게 청소를 하라고 주변 정돈을 해달라고 했는데 우리는 못하겠다라고 했을 때 적절한 사유가 기재가 되어 있다면 인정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별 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에 송영 서비스가 만약 계획이 되어 있는데 해당 어르신은 제가 송영 서비스는 따로 기재를 안 한 거예요. 이렇게 응급 서비스 아래 원래 송영 서비스가 있어야 되는데 따로 수립을 하지 않았다라고 가정을 하면 보호자의 요청으로 출퇴근 시간에 따라 자가로 입소 퇴소를 희망하여 송영 서비스는 제외하고 작성함. 왜 내가 자, 제외를 하고 작성을 했는지 또 사유가 들어갔고, 또 계획서에는 플랜이 짜져 있지 않은 화장실 이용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어떤 근거로 이 어르신이 화장실 이용 지켜보기 내용이 필요했는지에 대해서 내용을 간결하게 서술을 하면 이것도 인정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급여 제공 계획서를 한번 작성을 하는 부분과 올바른 예시, 올바르지 않은 부분, 그리고 우리가 평가 지표 해석까지 모두 지금 짧은 시간에 제가 다 보여드렸는데요. 구체적인 내용은 블로그에도 포스팅이 되어 있고 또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작성 중에 또는 평가 관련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이나 포스팅을 원하는 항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확인을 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